새로 오신 분들을 위해서 간략히 저를 소개하면, 저는 그 위암으로 3년 전에 위 70%를 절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속이 없는 놈이에요. 사회 말로. <laughs> 근데 제가 이제 다른 거는 이제 기니까 자취하고 3년 동안 치료를 잘 받아서 유지가 잘 되고 있다고, 암 관리 잘하고 있다고 하셨던 주치의 선생님이 작년 12월 달에 검사를 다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수치가 올라갔다 해서 검사를 해본 결과 간으로 다발성으로 전이가 됐다 하는 말씀을 듣고 멘붕이 왔습니다. 평상시에 잘 관리되고 있다 하시던 그런 암이, 그래서 안도를 했죠. 난 암 생활 잘 하고 있구나, 이대로 하면 문제가 없겠네, 이렇게 이제 안도를 하고 있었던 중에 청천벽력같이 간으로 전이가 됐고, 잔여 수명이 얼마나 됩니까? 병원에서 더 이상 할 게 없대요. 그래서 잔여 수명이 얼마나 되냐 그러니까 3개월에서 6개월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멘붕이 왔었는데, 그래서 이제 죽음을 받아들여야 되는 시점이 왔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했죠. 그런데 내가 죽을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상 말로는 교회를 교인으로 한 20년 이상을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믿음은 없었어요. 그리스도인이 아니었어요. 그냥 교인으로 교회 문통만 어쩌다 한 번씩 밟는 그런 수준의 교인이었는데, 아무런 미래도 없이 천국에 대한 소망도 없이 죽는다는 게 너무 서글프더라고요. 허무했어요. 그래서 제가 찾던 중에 우리 이제 이든밸리를 소개를 받고 오게 됐습니다. 지난주에 침례식을 하고 침례식 전까지 제가 이제 여기 잠깐 와서 느꼈던 것과 침례식 이후에 말씀을 드리면, 침례식 전에는 사실은 제가 미래에 대한 소망도 붙들고자 했지만, 저는 이제 사회에 있을 때 신천지까지 했었거든요. 뭔가 진리를 한번 찾아보고자 굉장히 발버둥을 쳤는데, 3년 동안 신천지를 경험하고 난 결과는 이건 사단, 이단 집단이구나 하는 생각에 신앙을 다 완전히 내려놨어요. 그래서 하나님 안 계시다, 없다, 믿음 없다, 이렇게 포기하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더욱 열심히 사단하고 사단한테 잡혀가지고 세상 생활에 빠졌던 거예요. 죄의 범벅이 돼서 살아왔던 거죠, 사실은.
그런 생활을 하다가 이분들이 와서 하나하나 느껴보니까, 아, 내 생활이 진짜 내가 병을 가져왔고 이 암이 다 그런 데서 연유돼가지고 왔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회개와 안 되는 회개지만 억지로라도 회개를 하려고 했었고, 하지만 사실은 그게 내 힘과 내 의지로 하려니까 안 됐어요. 근데 이제 목사님 통해서 침례를 받는 게 어떠냐 해서 제가 마음의 준비가 안 됐지만 목사님이 하시니까, 말씀하시니까 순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침례식을 했는데, 침례식을 하게 된 침례식에서 변화가 뭐냐면, 저희 가족이 아들하고 집사람하고 와가지고 거기서 소위 시체말이 이제 뒤집어진 거예요. 집사람이 저보다 신앙적으로 더 완고했거든요. 왜 신천지를 같이 하고 나서 이제는 이제 하나님 안 계시다, 믿음이 없다 이렇게 포기했던 사람인데, 와서 여기서 침례식을 거행하고 많은 분들이 축하를 해주고 이런 모습에 감동도 받았지만, 하나님 말씀이 만큼 이제 제가 동영상을 보내주면서 그걸 듣고서 틈새가 열렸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굉장히 이제 좋게 받아들이고 저한테 오히려 격려를 해주고 이렇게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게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변화는 뭐냐면, 그렇게 열심히 막 내 의지와 마음으로 회개하고 자복하고 이게 안 됐었는데, 침례식 후에 제가 정말 이제 회개가 됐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나와 같은 잿덩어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그리고 그분 자체가 사랑이요 생명이라는 것을 이제 조금씩 믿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세상적으로는 너무 찬란하게 살았고 그렇게 교만했고 기쁨이 없었고 만족함이 없었고 감사할 줄 몰랐었는데, 짧은 시간이지만 기쁨이 뭐고 감사가 뭔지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암으로 인해서 제가 신앙에 다시 돌아서게 됐고, 지난 사탄의 올무에 사로잡혀서 죄 가운데서 죄의 어떤 수렁에 빠져가지고 생활했던 지난 그 모든 나날들이 너무나 한심하고 부끄러웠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집사람한테도 회개하는 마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수님께 제가 내 교만과 내 타락, 그 죄성을 낱낱이 고백하고 용서해달라는 마음, 그리고 거듭남 체험함으로 감사가 먼저, 그리고 다시 거듭남으로 인해서 내가 이제 앞으로 어떤 삶을 살지 이거에 대한 생각을 정리하도록 해주셨습니다. 이제 저희가 살면 얼마나 살겠습니까? 세상적으로도 살아온 날보다는 살아갈 날이 훨씬 짧을 거 아니에요? 그 짧은 시간을 또 과거처럼 내 욕심과 탐심으로 또 그런 죄의 구렁텅이에 빠져가지고 살아나간다는 게 너무 끔찍한 거예요. 이제는 정말 예수님이 주신 그 사랑을 몸소 체험하고 경험하고 그것을 나눠줄 수 있는 정말 참 그리스도인으로 하나하나 배워나가면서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또 믿고 순종하는 그런 믿음을 달라고 간곡하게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